축복해 사랑해 친구야, 너를 축복해.
반갑습니다. 초등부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 주일도 우리 예배와 함께 더욱더 복된 주일 보내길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뻐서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발, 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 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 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오늘은 좋은 날, 기쁜 날, 새로운 날, 내 주님 만나는 날. 오늘은 좋은 날, 기쁜 날, 새로운 날, 내 주님 만나는 날. 우리 주님 날 먼저 기다려주시니 나 어찌하니 기쁠까. 우리 주님 날 먼저 사랑해주시니 나 어찌하니 춤출까. 오늘은 좋은 날, 기쁜 날, 새로운 날, 내 주님 만나는 날. 오늘은 내 주님 만나는 날. 오늘은 내 주님 만나는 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우리 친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제부터 5월이 시작됩니다. 하나님, 5월 동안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오늘도 주일을 맞아서 함께 각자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이 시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예배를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는 귀한 예배 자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그쵸, 이제 날씨가 또 더워지고 있고, 날씨도 많이 더워지고 있고, 이제 벌써 5월이 다가왔어요. 여러분, 5월에 뭐가 있습니까? 뭐라고요? 어린이날. 그쵸? 어린이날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5월 3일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또한 예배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 함께 성경책 꺼내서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책 꺼내서 같이 한번 찾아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자, 우리 친구 다 찾은 걸로 생각하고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여러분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읽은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쓰임받는 사람이 돼야 돼요. 누구에게 쓰임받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누구에게 쓰임받을 때 이 사람이 가장 만족스럽고 기쁘고 영광스러울까요? 맞아요. 이 제목처럼 하나님께서 쓰실 때, 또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 우리가 가장 기쁘고 즐겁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 열심히 뭘 해야 될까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학교를 안 가고 있지만 어디는 가고 있습니까? 전사님 알아보니까 학원에 가서 공부하고 있고 또 이렇게 학습지 받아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 친구들 여러 이유들이 있어요. 그렇죠? 부모님께 효도하기 위해서, 또 좋은 회사에 취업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어쨌든 가장 큰 목표는 뭐가 돼야 되냐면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공부합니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은 가장 훌륭하다는 거예요. 전도사님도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까지, 또 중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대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대학원도 1학년, 2학년, 3학년까지 시간을 보내면서 긴 시간을 공부를 했는데, 이 공부를 하는 목적이 뭐였을까요? 출세하기 위해서, 그렇죠? 성공하기 위해서, 물론 그런 이유들도 있겠지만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하나님께 한번 쓰임 받아야겠다는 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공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대학교 가고 이렇게 하면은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 앞에 보이는 여러 회사들이 있어요.
삼성도 있고 롯데도 있고 LG도 있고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아니면은 우리 초등부 친구들 부모님이 이 중에 있는 회사 중에 이렇게 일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이런 회사에서 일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뭐라고요? 쉽다고요? 맞아요. 전도사님도 초등학생 때는 나 전도사님이 울산에 살았는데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어른이 되면은 현대자동차에서 일하거나 현대중공업에서 일하거나 S-오일에서 일하거나 이런 데서 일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전도사님 나중에 나이가 먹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회사에서 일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가 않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보면은 이 회사들이 원하는 이 인재들이 있어요. 이 회사들이 원하는 인재가 있는데 삼성 같은 회사에서 원하는 인재는 창의와 혁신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을 원한대요. 여러분들 창의와 혁신으로 똘똘 뭉친 사람이 돼야지 이 삼성이라는 회사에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현대는 어떠냐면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신념과 의지를 가지고 업무를 추진하는 사람을 원한대요. 여러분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쵸? 그런 사람이 그런 회사에서 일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회사에서 일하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겠죠. 회사에서 쓰임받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또 여러분들 또 살펴보면은 전사님이 초등학교 때 여러 여러 살펴보니까 이 국제학교가 있었어요. 국제학교. 채드윅 국제학교가 있었는데 이 학교는 인천의 송도라는 곳에 있는 학교였어요. 근데 이 학교가 아무나 갈 수 없는 정말 돈이 많고 조건이 이렇게 잘 갖추어진 사람들만 이 학교에서 공부를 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 여러분들 보세요. 1번, 2번, 3번 이렇게 있는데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첫 번째 국제학교에는 돈이 굉장히 많고 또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들, 그죠? 재벌 2세 이런 자녀들이 이런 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교가 여기 채드윅 학교라는 1번. 두 번째는 어디입니까? 형곡초등학교. 우리 부곡동에서 제일 좋은 초등학교 어딥니까? 네, 형곡초등학교 맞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형곡초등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런, 그렇죠? 이런 교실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거예요. 두 번째 형곡초등학교에서 공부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신다. 또 세 번째는 뭘까요? 이런 우리 한국을 떠나서 글로벌하게 아프리카에도 학교가 있어요. 아프리카에도 학교가 있는데 이런 학교에서 공부하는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쓰실까요? 여러분들 1번, 2번, 3번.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사용하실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 돈이 많고 능력이 많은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사용하시고 꿈을 주셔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우리 형곡초등학교에 있다 하더라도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또 꿈을 주시고 또 이렇게 사용하실까요? 아니면은 저기 멀리 정말 아프리카 같은 오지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사용하실까요? 여러분들 답은 어쨌든 하나님께서 준비된 사람 또 깨끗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느 학교에 다닌다 하더라도, 채드윅 국제학교에 다닌다 하더라도, 또 형곡초등학교에 다닌다 하더라도, 또 아프리카의 오지에 있는 작은 학교에 다닌다 하더라도 우리 친구들 열심히 공부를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대로 우리가 준비되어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선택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그릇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큰 집에는 그릇이 여러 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집에도 그릇이 여러 개가 있나요? 혹시 여러분들 집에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또 여러 그릇이 있나요? 어떤가요? 아마 여러 그릇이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이렇게 있을 때 여러분들 어떤 그릇에다가 밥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먹을 거예요? 아마 제일 좋아 보이는 그릇, 제일 이렇게 깨끗한 그릇을 아마 사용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금그릇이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밥 먹으려고 다 꺼냈는데 그 금그릇 안에 며칠 전에 먹다 남은 음식물이 붙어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먹다 남은 음식물이 이렇게 제대로 썰거지 되지 않아서 그 옆에 이렇게 안쪽에 붙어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그런 그릇으로 사용해서 밥을 먹을 거예요? 금그릇이라 하더라도 안에 음식물이 묻어있으면은 그 그릇은 사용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가장 좀 보잘것없는 그릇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그 그릇이 깨끗하면은 그 그릇에 먼지가 하나도 없고 깨끗한 그릇이 되면은 그 그릇에 밥을 담고 또 맛있는 음식을 담아서 이렇게 맛있게 먹게 되겠죠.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을 보실 때 무엇을 보시는가?
여러 그릇이 있다는 거예요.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있고 능력이 조금 모자란 사람도 있고, 또 여러분들 잘생긴 사람도 있고 못생긴 사람도 있고, 키가 큰 사람도 있고 키가 작은 사람도 있고, 돈이 많은 사람도 있고 돈이 적은 사람도 있고, 이런 여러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는가? 금이든 은이든 나무든 이런 거 상관없이 그릇으로 생각해 본다면은 그 그릇이 깨끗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내가 그쵸? 반에서 꼴등이다 하더라도, 내가 전교에서 이렇게 뒤에 있다 하더라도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깨끗한 마음이면은 누가 사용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나를 깨끗하게 하고, 어떻게 우리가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예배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봅시다. 이 말씀을 보면은 그런즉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하게 하여서 깨끗하게 하면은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가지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깨끗한 그릇이 되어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사용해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게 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사님이 이번 주간에 우리가 새벽기도 말씀을 묵상하는데, 우리 구약에 보면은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아모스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아모스 선지자는 뭐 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무래도 선지자라 보니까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선지 훈련을 많이 받은 그런 사람이 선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아모스는 정말 특이하게도 뭐 하는 사람이었냐면은 그냥 드고아 지역에, 작은 드고아 지역에 목자였어요. 목자. 그러니까 양이나 이렇게 치고 또 소 같은 거 이렇게 막 몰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을 수나 있었을까요? 제대로 읽을 수나 있었을까? 이런 의구심이 들기도 해요. 목자다 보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모스 선지자를 그 시대에 부르셔서 선지자로 불러주셔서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 사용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능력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비된 모습으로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 꼭 기억하여서 우리 지금 어떤 사람이 되기를 바라냐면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깨끗한 그릇이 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깨끗한 사람이 되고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께 꼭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깨끗하지 않은 사람, 2번 능력이 출중한 사람, 3번 깨끗한 사람. 몇 번일까요? 능력이 출중한 사람일 것 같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깨끗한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100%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기뻐하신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특별하게 이렇게 여겨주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깨끗한 그릇처럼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행하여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두 손 모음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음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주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찬양의 고백과 또 드린 기도처럼 또 우리가 들었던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 사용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한 주 동안 지낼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행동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한 주 동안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부장선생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날아라 새들아 푸른 들판. 안녕하세요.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부장선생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광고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부장선생님 벌써 반팔을 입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요. 여러분들 시원하게 잘 보내고 있죠? 오늘 주일 광고는 여러분들에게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선생님들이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진선미 선생님, 임예원 선생님, 이아연 선생님, 그리고 전도사님께서 선물을 준비하셔서 포장을 예쁘게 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선물들이 너무 많아요. 다 이야기하고 싶지만 비밀로 지켜달래요. 여러분들이 받는 방법은 선생님들께서 전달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한 택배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어떤 택배를 받을지 누가 줄지 기대하면서 선물을 기다리시면 집으로 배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광고는요. 11시 예배, 5월 3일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11시 예배 때 축복 기도하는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11시에 부모님과 함께 예배에 동참하시면 축복 기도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해 주시는 시간을 가진다고 하니까요. 11시 예배도 많이 많이 참석해 주세요. 자, 그러면 어린이날 여러분들 키가 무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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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랄 수 있도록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빨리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